할렐루야, 다니엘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드디어 이 고난주간 묵상의 가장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까지 묵상집 매일매일 하면서 너무너무 수고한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칭찬합니다. 우와, 박수. 네, 오늘은요, 또 새로운 인물을 한 명 만나볼 거예요. 이 인물은요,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이 인물이랑 똑같은 것을 바로 주방에서 찾아볼 수가 있대요. 주방 사진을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이 주방에서 어떤 물건이 가장 눈에 띄나요? 그릇도 있어요. 그리고 싱크대도 있네요. 그리고 저기 한편에 칼과 단짝 친구인 친구가 있어요. 네, 바로 도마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맞춘 친구들이 있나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도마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의 영어 이름은 바로 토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최초의 순교자 선교사님 이름도 토마스인데요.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도마라는 사람에 대해서 들어봤다면 아무래도 의심 많은 도마, 이렇게 들어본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과연 이 의심 많은 도마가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바뀌게 되었는지, 그리고 과연 도마가 의심이 많다고 우리는 손가락질을 할 수가 있는 게 맞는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배우러 떠나볼게요. 출발! 우리 먼저 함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열두 제자 중 하나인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가 주를 보았소 하고 말했으나 도마는 그들에게 내가 내 눈으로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으로 그 못자국에 넣어보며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는 한 나는 믿을 수 없소 하고 말했습니다. 팔 일 후에 예수의 제자들이 다시 그 집에 모였고 도마도 그들과 함께 거기 있었습니다. 문이 잠겨 있었는데 예수께서 들어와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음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사람이 되라. 도마가 예수께 대답했습니다. 내 주시며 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오늘의 명화인 카라바조의 의심하는 도마를 만나러 갑시다. 이 그림은 의심 많은 제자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에요. 뒤 배경들은 어둡게 하고요. 앞에 강조하고자 하는 인물들은 빛을 비추어서 인물의 표정들을 엄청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름 하나하나까지도 너무 잘 보이지요. 지금 이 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리고 그 뒤에 제자들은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도마의 엄지손가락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도마의 엄지손가락에 때가 잔뜩 껴 보입니다. 바로 일상생활에서 노동을 하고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의심도 많고 연약하고 믿음 없는 사람들, 즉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도마의 손을 직접 잡고 자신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주시는 장면을 표현하면서 도마의 의심을 감싸주시고 도마는 결국 예수님의 큰 사랑 앞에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그저 옆구리에 손을 넣어봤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라 나의 인격과 나의 의지마저 주님의 사랑 앞에 굴복한 인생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지만 그 의심을 꾸짖지 않으시고 나를 바라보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친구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말씀 묵상 두 가지 질문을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묵상 질문을 함께 읽을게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어떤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우리 아까 전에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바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예수님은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에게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말씀 묵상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믿음이 있나요? 바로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믿음이 있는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실 부활이라는 것은 굉장한 역사적인 증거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증거는 굉장히 많고요. 실제로 부활은 실제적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설이나 신화가 아니라 실제적인 역사적 배경 위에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그리고 내가 이해되어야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위험한 것입니다. 실제로 내 눈앞에 하나님이 나타나면 난 하나님을 믿을 겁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시작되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요, 오히려 눈앞에 확실한 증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기록된 말씀을 읽을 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밑에 주황색 칸을 함께 읽을게요. 직접 봐야 믿는다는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우리는 직접 보지 않아도 믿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을 우리가 읽고 듣고 묵상하지 않은 채로 그저 하나님이 신비한 일을 보여주시면, 하나님이 이번 일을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에는요, 우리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직접 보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 바로 그 믿음을 소유한 부활의 증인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교재에 우리 이 동그라미 부분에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는 확신에 찬 자신의 얼굴을 그려보세요 라는 활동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그림 솜씨가 좋지 못해서 바로 이 부분에 어떤 표정을 넣으면 좋을까 해서 표정들이 들어있는 그림을 찾아봤어요. 네, 바로 이런 이모티콘 그림을 찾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중에 어떤 그림이 가장 확신에 찬 얼굴 같나요? 저는 이 표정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주님 앞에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질 때는 우리는 주님의 그 말씀에 감동된 상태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을 설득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확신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확신은요, 증거가 뚜렷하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기 때문에 가지게 되는 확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있는 이 표정을 바탕으로 이쪽에 그림을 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표정으로 확신에 찬 여러분의 얼굴을 표현할지 한번 각자 생각해서 이 부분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교재 밑에 기도하기 부분을 참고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증거가 없을 때에도 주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는 복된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성경 말씀을 읽다가 도마처럼 의심이 생길 때 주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해주세요. 주님이 하신 말씀은 진리이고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